이번에 이제 삼 점 일 버전 피브이와 정보들이 좀 나왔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는 이 삼 점 일 버전이 한정캐가 나오는 버전이 맞아요. 뭐 일 점 육 버전의 공랑, 일 점 구 버전의 루시, 이 점 이 버전의 안조날라, 이 점 오 버전의 양월, 이 점 팔 버전의 노티카, 뭐 이 순서로 봤을 때는 한정캐가 나오는 게 맞는데 어쌔신 크리드 콜라보 때문에 한정캐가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중섭 기준으로는 이 점 팔 버전의 한정캐가 나오고 삼 점 영 버전 이후에 어크 콜라보로 한정캐가 나오고 삼 점 일 버전에 또 한정캐가 나오게 되면은 거의 삼 버전 연속으로 한정캐가 나오게 되는 거니까 좀 부정적인 시선을 의식해서인지 이번 버전은 한정 캐릭터 없이 일반적인 버전이 진행이 됩니다. 삼 점 일 버전 육성 암석신캐 루브스카입니다. 어, 일단 얘가 뭐 남자냐 여자냐가 궁금할 건데 피브이에서 she라고 부르는 부분이 좀 확인이 돼서 여자가 맞습니다. 그리고 이 여자랑 손을 잡고 있는 거 보면은 리버스 특성상 얘도 여자가 맞아요. 이 흡혈귀의 암석이라는 부분이 제멜바이스와 겹치는 부분이 많습니다. 어, 근데 이제 주인장 취향에 좀 더 가깝게 나왔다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러한 부분 때문에 뭐 신혈 컨셉이 아니냐라고 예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뭐 혹시나 뭐 신혈 컨셉으로 나오게 된다면은 뭐 가장 만만한 자리는 생존 서포터 자리긴 하거든요. 삼 점 영 버전 기준 자주 쓰는 노티카 신혈덱이 뭐 노티카, 제멜바이스, 센티넬, 파투투라서 뭐 파투투를 대신해서 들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뭐 신혈을 여기서 더 강력하게 해야 할 이유도 없기도 해서 이건 스킬 세트까지 좀 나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삼 점 일 버전 육성 지능신캐 코르부스입니다. 일단 영감 속성이 지능이기도 하고 최종 술식 연출의 마지막에 보게 되면은 뭐 꽃 하나가 이제 나오게 되고 전기가 막 지지직거리니까 어, 꽃? 전기? 어, 그럼 전력? 뭐 전력 컨셉이 아니냐라고 예상하는 사람이 좀 많은데 혹시나 뭐 전력 컨셉으로 나오게 되면은 가장 만만한 자리는 생존 서포터 자리긴 하거든요. 삼 점 영 버전 기준 자주 쓰는 루시 전력덱이 루시, 울리히, 카론, 에즈라라서 뭐 에즈라를 대신해서 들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신혈과 마찬가지로 이 전력덱도 여기서 더 강력하게 할 이유가 없기도 해서 뭐 이거는 스킬 세트까지 좀 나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사실 캐릭터 컨셉 보고 뭐 예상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게 알레프가 왜 계시 캐릭터인지 알 수 없고 뭐 카론이 왜 전력 캐릭터인지 알 수 없는 점에서 어 예, 어, 그니까 재미로만 보세요. 삼 점 일 버전에서 스킨을 받은 캐릭터는 크리스탈로, 윈드송, 알레프입니다. 프리등급 의상 크리스탈로입니다. 삼 점 일 버전 이벤트인 꼭두각시 아레나 보상이고요. 삼 점 일 버전 컨셉에 맞게 이쁘게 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어드밴스드 등급 의상 윈드송입니다. 흡혈귀 사냥꾼 컨셉의 스킨으로 보이고요. 이 점 오 버전에 받았던 스킨이 좀 아쉽다는 평가가 많았는데 더 등급이 높고 좋은 퀄리티의 스킨을 받으면서 좀 많은 분들이 만족하지 않을까 합니다. 어드밴스 등급 의상 알레프입니다. 뭐 흡혈귀 백작 컨셉의 스킨으로 보이고요. 중섭 이 주년 오프라인 행사 이 피브이에 나왔던 가면 무도회랑 좀 비슷하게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알레프 컨셉이 좀 컨셉이다 보니까 뭐 되게 잘 어울린다. 또 인격이 좀 많으신 분이라서 스킨에 따라서 바뀐 이 인격 보는 맛도 있을 것 같아요. 유로 주크박스 보상 의상은 A 나이트입니다. 뭐 정확하진 않은데 아서왕 전설의 서브 스토리인 이 녹색 기사 컨셉의 스킨으로 보이고요. A 나이트 술식 퀄리티가 좀 워낙 좋다 보니까 이펙트가 어떤 식으로 나올지 기대가 좀 됩니다. 삼 점 일 버전 광상은 A 나이트와 아르고스가 받게 됩니다. A 나이트의 기존 컨셉은 두 가지가 있죠. 에이치피를 잃을 때마다 강력해지는 컨셉과 목표를 처치한 경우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 컨셉. 뭐 일 스킬 같은 경우에는 목표를 처치한 경우에 자신의 열정이 증가하는 효과가 있고요. 최종 술식은 목표를 처치한 경우에 모든 아군에게 격양을 부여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뭐 기존 A 나이트의 문제점은 뭐 사실 그냥 약해요. 일 점 영 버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잡몹 위주의 스테이지가 많았고 에이치피가 많아도 일만을 넘지 않았기 때문에 목표를 처치하는 컨셉이 좀 먹혀들었었는데 지금 사백 미터 기준으로 잡몹 에이치피가 막 이십만에서 삼십만입니다. 그래서 좀 기본 깡 체급을 많이 올려줘야 하고 아니면은 삼 점 영 버전 캐릭터인 이 카론을 통해서 처형 판정의 효과가 이미 게임에 나왔기 때문에 뭐 A 나이트도 처형 판정을 가지고 나올 수도 있어요. 갈천이나 몰디르 같은 좋은 술식 관련 서포터는 이미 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열정을 빠르게 쌓아서 좀 최종 술식을 난사하는 캐릭터로 나오게 되면은 좀 맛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르고스의 기존의 컨셉은 주문 단계죠. 이 스킬의 꿰뚫어보기 디버프를 통해서 타격한 주문 단계에 따라서 디버프 효과가 강력해지고 이 주문 대기열의 총 주문 단계에 따라서 이천하게 되는 그레이브 디거의 서브 딜링. 뭐 다만 나왔던 이 점 일 버전 당시에만 해도 주문 단계로 딜을 하는 게 마커스뿐이었고, 아 물론 지금도 마커스밖에 없긴 합니다. 암튼 그래서 범용성 서포터로 좀 많이 쓰였어요. 근데 이제 이후에 각 덱 컨셉에 더 좋은 신캐와 광상 캐릭터들이 대거 나오게 되면서 빛을 많이 보지 못한 캐릭터였습니다. 때문에 광상으로 주문 단계 강화를 좀 받게 되면은 지금 체급이 굉장히 좋은 마커스의 서포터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긴 한데, 어, 문제가 이미 마커스의 조합은 어, 완성이 됐습니다. 마커스, 두르비스, 머큐리아, 빌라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대충 봤을 때 가장 만만한 자리는 머큐리아 자리긴 한데 머큐리아가 미행동으로 부여하는 버프들을 광상 아르고스가 얼마나 대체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고 두르비스의 석화를 해제한다는 문제도 있어서 뭐 이런 걸 좀 잘 해결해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사실 두르비스의 나무 버프를 생각하면은 석화 해제는 딱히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어요. 뭐 그냥 두르비스 빼고 넣으면 안 되냐고요? 두르비스의 두 번째 광상이 어느 정도인지 모를 수가 있는데 중섭 기준 사백오십 미터 이 번 방에서 픽률 일 위를 좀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무덱을 조합하게 되면은 두르비스가 무조건 들어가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적화 정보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 삼 점 일 버전 이후에 활성세포 상한선이 올라가는데 팔십 레벨 기준으로 이백에서 이백사십으로 증가하고 최대 상한선도 천이백에서 천육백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대치를 넘게 되면은 육십 활성 이후로 이 사탕을 만들어서 일주일 기간의 사탕으로 다시 되돌려주기 때문에 이제는 웬만하면 활성 손해가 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조합에 있는 프리셋 최대치도 증가하게 되는데 기존에는 최대 다섯 개의 팀을 저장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제 기억에는 완전 처음에는 두 개였거든요.
뒤 일 점 사 버전인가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그때 다섯 개로 늘어났는데 삼 점 일 버전에서 드디어 열 개로 늘어나게 됩니다. 지금 리버스의 조합이 좀 워낙 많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좀 한 번에 늘릴 때 이십 개까지는 좀 늘려주면은 좋지 않았을까. 빗속의 공상이 오백 미터까지 증가를 합니다. 삼 점 영 버전에 사백오십 미터까지 늘어나고 이제 이후에 삼 점 일 버전에 오백 미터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빗속의 공상이 처음 나왔을 때 오백 미터까지 계획을 잡아놨기 때문에 오백 미터 이후로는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뭐 그래서 그런지 오백 미터를 클리어할 경우에 새로운 보스가 등장하는 이 챌린지 모드가 해금이 됩니다. 해당 챌린지에서는 보스의 외형과 패턴 및 주문이 계속 변경이 되기 때문에 고인물 전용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뭐 버전마다 로테이션이 바뀌는 것으로 확인을 했고 기간 동안 오백 미터와 천 미터를 클리어하게 되면은 특수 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뭐 이게 얼마나 어려울지는 모르겠지만은 만약에 진짜로 어렵게 나올 경우에는 뭐 삼 점 일 버전 신캐가 혹시나 만약에 뭐 신열이나 전력 캐릭터로 나와도 이해가 되는 부분이기는 합니다. 이벤트는 꼭두각시 아레나가 재등장을 하고 카드 스킨을 주는 이 점 팔 버전에 나왔던 이벤트가 최적화 이후에 재등장을 또 하게 됩니다. 또한 삼 점 일 버전 미라클 백화점 리스트도 공개가 됐는데 일 점 칠 버전 이벤트로 얻을 수 있던 스킨인 사츠키와 모아상 스킨이 있기 때문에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점 사 버전 스토리였던 지구에서의 마지막 밤도 한시적으로 복각을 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